더2026육년 투어 이즈 메이킹 웨이브즈인 더 일렉트릭 모터사이클 세그먼트 위드 이츠 레디컬 디자인, 어드밴스드 테크 피처즈, 엔드 퍼포먼스 포커스 어프로치, 빌트 위드 에이 퓨처리스틱 에세틱 스 데드 믹시즈 샤우프라인즈 앤드 미니멀리스틱 바디어. 더 이오 투어 룩스 라이크 이츠 빈 폴드 스트레이트 아웃 오브 에스카이 바이무비. 더 어그레시브 LED 라이팅 세터프. 어 스페셜리 더 스플리트 헤드램프스 위드 어댑티브 테크. 에즈제 이 오브 캐릭터 2더 프런트 패셔 와일더 클린 테일 섹션 기브즈 이 데이스트림 라인드 어필, 더 바디 이즈 메이드 프롬 라이시 카본, 컴파지츠 앤드 얼루미늄엘로이 키핑 더 커브 웨이드 인프레시브리로, 위치 디렉트리 베너피츠 악셀러레이션 앤드 핸드링, 리오 모터즈 헤즈 클리어리 포커스 투온 인슈링 더 토옥 더 전트 저스트 라이드 웰잇 니즈 주투루 어헤드 오브 이즈 타임. 엔드 데이브 네일드 데트 비주얼 아이덴 드 언더 니스터 스트라이킹 익 스트리 어더2026 유어 투어 팩스 A 하이퍼 포먼스 일렉트릭 파워 트레인 데츠 툰드 투 딜리버 인스턴트 토어견 드언 이그질러 레팅 라이드 더뉴 제너레이션 모터 이즈 케이 퍼벨 오브 프로 듀싱120 브랜드 A 매시브 320 n m 오브 토어 딜리버링 0 200km 퍼 아워 악셀러레이션 인 저스트 언더 3 세컨즈 n e o claims a top speed of 210km p h which places it right among the premium electric sport bikes in the segment. The torque is powered by a 14.5kWh solid-state battery, p a c k that not only ensures faster charging but also enhances range and safety. On a full charge, the bike offers an estimated 300km range in Eco mode, while in Sport Plus mode. 라이더즈 캔 익스펙트 어라운드 182 200km 디펜딩 온더 터레인 앤드 라이딩 스타일 더2026 모델 올소 인트로듀시즈 의 넥스트 젠 스마트 라이드 컨트롤 시스템 인터벌레이트 위드 아이미스트 어댑티브 러닝 이트 컨티뉴어리마너터즈더 라이더즈 헤비츠 로드 컨디션즈 앤드 퍼포먼스 투 어저스트 더 파워 딜리버리 리제너레이티브 브레이킹 앤드 이번 서스펜션 세팅즈 더스마이크티보서스펜션 시스템, 이즈 언어더 스탠다웃 피처, 어댑팅인 리얼 타임포, 인프루브드 스토빌러티, 코너링 그리프, 앤드 컴포트더브 레이킹 셋업 이즈, 이퀄리, 인프레시브 위드드의 320밀리미터, 디스크스어 프런트 앤드의 250밀리미터, 디스크의 터리어 벡트바이 네이스 스펙업스 시스템, 더체시, 이즈 에 하이브리드 마노콕, 위드리, 인포스트 서브 프레임즈포, 인핸스투어션넬 리지더트, 메이킹 더 라이드 스테이블의 타이스피즈즈 엔드님벨 인시드 트래픽, 리오토웍스 카피트피 처즈 에폴리 디지털 칠인치 올리드 디스플레이 위드 커스터 마이저벨 심즈, 턴 바이턴 네버게이션, 파이브 G 커넥티번, 엔드 오버더이 소프트웨어 업데이즈더 디스플레이 이즈 글레어 프리 2번 인 하우시 썰 라인 엔드 인터그레이즈 위드 에 모벨 에프 데프로바이즈즈 다이어그라스틱스, 배터리 헬스 스테츠, 엔드 2번 세프트 얼러츠, 오디셔널 라이더 센트릭 피처즈 인클루드 히티드 그리푸스 라이드 바이어 스라테, 멀터펠 라이딩 모즈즈, 앤드 에이 킬러스 스타트 시스템. 더 스마트 헬미트 인터그레이션 시스템 얼라우즈 라이더즈 투 리시브 콜즈, 네버게 앤드 컨트롤 뮤직 위드 보이스 커맨즈즈 바이어 데더키터드 블루투스 마줄 니오 모터즈 플랜즈 2 비긴 딜리버리즈 오브 더2026토어 바이어리 넥스트 이어. 위드 프리오더즈 올레디 오픈드인 셀렉트 마우스 키츠.